도저히 막을 수 없.
게임 진 거 같아요. 못 이겨요 이거. 설마. 어, 못 이기는 거 애들 알고 다 찢었나 보네. 아유, 왠지 이거 내가 다 찌야 될 것 같아. 느낌 왔어. 한 오 초 뒤에 밴 픽 딱 나오잖아? 그러면 날 부정하지 마 하고 딱 소리 들리고 저는 아씨 이러고 다 치실 것 같은데요. 선자객보다는 후자객이 좋아요. 아씨. 자, 오랜만에 이 아이디 플래티넘이거든? 오랜만에 이 아이디 들어왔으니까 아, 플래티넘 양악 한번 해줄게요. 양악방송 할게요. 양악방송. 설마 막 다이아 일 잡히는 거 아니겠지? 그니까 이거 아이디 승률 좀 좋아요. 이거 봐봐. 어, 승률 개 좋아. 나서스 뭐야? 나 나서스 언제 했어? 실화야 나서스? <coughs> 아, 오랜만에 플래티넘에 와버렸습니다. 볼까요 한번? 자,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짜라란 짜라란 쿵짝짝 쿵짝짝 쿵짝.
사쿠라네 크크.
어? 아니 이거 본캐보다 높은데? 야, 본캐보다 엠엠알이 높은데?
길려.
아니 나 플래티넘인데 왜 마스터 잡혀? 헐, 양악이 아닌데요? <laughs> 부캐, 부캐로 오, 오랜만에 행복해로 하려 했는데 불행하게 게임해야 되잖아 이 정도면. 잠깐만, 설마 상대 뭐 마스터 다이아 잡히는 거 아니야? 다이아 일. 아, 이 아이디가 왜 이렇게 잡히지? 흰둥이야 아나 우리 팀 왜 플레가 있어 이러겠다고? <laughs> 자, 채팅 한번 쳐줄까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.
아니 나 플레 찐인데 왜 다이아 일이.
미니언 생성까지
오늘 친구가 영아 아가씨 보여준다고 해서 따라갔는데 아저씨.
미니언들이 생성.
옛날에 아가씨 처음 나올 때 그 막 불법 링크 있잖아요. 고등학교 때 막 친구가 한 명 그걸로 보겠다고 딱 링크 거기 있잖아. 링크 페이스 막 이런데 올라와 있잖아요. 그러고 있는데 내 링크 딱 클릭했는데 아저씨 나와. 들어가자마자 아직 한 발 남았다 이렇게. 아 근데 점프로가 나오네 플레이 아이디에. 근데 오랜만에 에코 상대하는 거라서 좀 까먹었다 딜교하는 방법. 어? 잡았네.
First Blood.
You know. 아야 내꺼. 아이씨 까비. 그럴 거야? 할 거야? 좋았다. 아씨 귀찮게 하네.
이 일 초만 좀 더 빨리 돌렸으면은 내가 잡았는데. 에라이, 내가 먹을란다. 야, 플래티넘한테 고수네? 오케이, 가는 중. 무조건 좋아 이거. 가야돼. 음, 까비.
금기 따위 상관 안 해.
이거 먹으면 대박. 나이스. 에코 들어오면 제가 이길 듯? 만약에 일 호 들어온다. 킬렘. 다른 거 써.
Heavy machine gun.
그리고 바드 여기 있잖아 임마. 아 뭐해 전령 개색. 야, 전령도 상대팀이다 이거. 좆됐다 야. 전령 섭외 언제 했냐? 배우비 섭외 조지네. 에코!
처치했습니다.
그 다음에 난 아래로 가면 되죠.
현명한 자기 전통의
아 먹지! 아 핑 여섯 번 난도하고 싶다 이거. 오랜만에 활랄폭풍 쓰니까 좋네요. 잘 맞네 스킬이. 이런 걸 와야죠.
미쳐 날뛰고
오지 마세요. 아 더더욱 오지 마세요. 미드 저 혼자 하겠습니다 그냥. 와! 에코 에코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삼백 원 모자라. 진짜 이럴 때 진짜 집 가기 싫거든요. 안 갈래요 이거. 집 안 갈래요. 삼백 원 모을래요. 구라이니까. 잡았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그라가스 뛴다! 돼지가 뛰어요. 야, 맵에, 맵에 반을 그냥 가로질러 버리네? 하자 이거. 어. 에코 씨발 다시 집 갔어. <laughs> 잡았어 잡았어. 지렸다. 여기 아칼리 있을 확률이 좀 있거든요. 그쵸?
진실은 바로 어둠 속에 있지.
몰라 몰라 얘 몰라 몰라 몰라. 안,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 이거 안 보여요 안 보여.
적을 처치
바로 더블유큐!
제압되었습니다.
돌격 가지고 비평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야 무슨 일이냐 이거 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허 어허 어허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 부시고 싶다.
자라면 전통에 연연하지 않아.
아 오랜만에 플래티넘 아이디 하니까 좀 재밌네요. 이 그 뭐냐 뭐라 해야 될까.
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서 한번 암살전 한번 노려봅시다. 암살전. 바드가 올려나?
알바 아님. <laughs> 이제 알바 아님. 난 모름 이제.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비에고님. 아우! 이거 한번 마스터까지 한번 찍어볼까요? 이 아이디? <laughs> 진짜 그라가스 개찔기다. 한타가 시작되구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게임 승리.
어, 야, 이 아이디도 승급전 해야 돼? 원래 다이아 가는 거 승급전 하나? 아, 원래 하구나. 아, 가보자 이거. 오늘 다이아까지는 찍자.
I'm a flirt sometimes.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. I know I get way too high. I just wanna live it up with you. I know that it might be tense. I know when you've had.